진단장한테 편지가 왔어. 두린이 깨어났대. 빨리 보러 가자. 진단장!
왔구나. 내 편지는 잘 받은 모양이네. 두리는 깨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저쪽에 있어. 난 여기 있을 테니까 무슨 일 생기면 바로 불러.
너무 걱정하지 마. 아무 일 없을 거야.
여행자랑 페이몬, 정신을 잃기 전에 일이 떠올랐어. 네가 날 막아줘서 다행이야. 아니었으면 난... 난 괜찮아. 근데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렸어.
걱정 마. 해결할 방법이 있을 거야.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말해줄래?
그건 정말 이상한 감각이었어. 모두에게 잊혀졌다는 걸 깨닫는 순간 갑자기 내 몸과의 연결이 끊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 지금 내 몸에는 심연의 힘이 봉인되어 있잖아. 몸과 나의 연결이 끊기자 그 힘이 통제를 잃어버린 거야. 그 후 모두가 날 부르는 소리를 듣고서야 내 몸과의 연결을 되찾았어.
몸과 연결이 끊기다니. 이 몸에 문제가 생긴 건가? 빨리 알베도의 도움을 받아야겠어.
이 문제는 알베도의 연금술 때문은 아닌 것 같아.
음, 아니면 사람들이 널 잊어버린 일과 관련이 있는 걸까? 그럼 앨리스를 만나야 제대로 된 답을 들을 수 있겠네. 근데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왜 연락이 없지?
아, 말하기가 무섭게 온 건가?
어떻게 해야 이야기의 가지를 높은 벽 바깥으로 옮길 수 있을까? 마녀는 성에서 걸어나와 세상에서 가장 높고 큰 나무를 찾아 나섰다. 그녀는 높은 나무 위에 안락한 자리를 찾아 그곳에 품속의 가지를 이어붙이려 했다. 그곳으로 가라. 그곳에 이 가지를 스친 최초의 바람이 있을 테니.
새로운 힌트야! 이 이야기 아직도 안 끝난 건가?
성에서 걸어나와... 아, 있잖아. 만약 이게 내가 겪은 일들로 채워진 이야기라면 내가 시뮬랑카를 떠난 후의 일도 이야기의 일부가 아닐까?
어, 하지만 이 마녀가 그 일들을 어떻게 알고? 그리고 정말 그렇다면 이야기의 빈 부분을 어떻게 채워야 하지? 음, 지금은 앨리스와 연락이 닿지 않으니 직접 조사하는 수밖에 없겠어. 그나저나 이번 수수께끼는 또 어딜 가리키는 걸까?
세상에서 가장 높고 큰 나무라. 아, 내가 그런 인상을 받았던 건 단 한 곳뿐이야. 처음 시뮬랑카를 떠났을 때 머물렀던 곳. 거기는 커피도 맛있고 책도 셀 수 없을 만큼 많아. 응, 몬드성에서는 도서관에서부터 단서를 찾았잖아. 수메르성에도 큰 도서관이 있는데 가보지 않을래?
확실히 일리가 있어. 어차피 이거보다 좋은 생각은 떠오르지 않고. 그럼 일단 진단장한테 말하자.
이미 생각이 있는 것 같으니 나도 굳이 캐묻지 않을게. 그래도 꼭 조심해. 알베도가 돌아오려면 시간이 걸려. 그 사이에 두린의 몸에 무슨 문제가 생길지 몰라.
이번 일은 죄송해요.
널 탓하려는 게 아니야. 여기 널 탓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오히려 반대로 다들 널 걱정하고 있지.
걱정?
따라와. 네가 깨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다들 찾아왔어.
모두들.
이야기책을 채우고 있다고 들었어. 사람들이 잃어버린 기억도 네 이야기 속에서 채워지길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닐까?
리사 선생님, 역시 언제나 제 고민을 해결해 주시네요. 기다려주세요. 엄마가 남긴 이야기도 저와 모두의 이야기도 전부 완성해 올게요.
응? 하! 응. 에. 하. 응.
이번에도 도서관에서 책을 찾는 거니까 몬드랑 다를 거 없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아, 어디서부터 찾지?
이번엔 힌트가 좀 애매한 것 같아. 응, 여기에도 이상한 사건이 발생하진 않았는지 확인해보자. 어... 응?
죄송한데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돼요.
오 권을 반납하러 왔다고.
장서 목록엔 이 시리즈 오 권이 반출된 기록이 없어요. 반납하겠다고 하셔도 빌려준 적이 없는 책을 어떻게 돌려받겠어요?
그럼 이렇게 해. 지금 도서관에 있는 책엔 빠진 내용이 많아. 나한테 있는 게 완전한 버전이니까 도서관에 있는 거랑 바꿔.
그게 무슨... 죄송하지만 도서관은 엄격히 관리되는 곳이에요. 그쪽 말 한마디로 도서관의 중요한 책을 바꿀 순 없어요.
채.
야, 너!
응? 너희로군.
너 여기서 뭐해?
난 떠돌이 학자야. 여기 나타난들 이상할 거 없잖아.
노드크라이에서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금방 수메르로 돌아왔네.
꼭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모종의 이유로 일부 자료가 소실돼서 다시 다 정리해놨거든. 그걸 여기 돌려놓을 생각이야. 뭐 나한테는 어깨에 짐을 하나 내려놓는 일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넌 왜 죽상을 하고 있어?
모자, 다행이야. 너는 날 잊지 않았구나.
<laughs> 뭔 소리야?
더 악화됐나?
너 뭔가 아는구나?
하, 시뮬랑카를 떠나고 나서 녀석은 한동안 나랑 수메르를 돌아다녔어. 그때 나는 자료 정리 일을 하다가 우연히 이상한 현상을 발견했지. 시뮬랑카의 두린을 적기만 하면 어떤 기록이든 일정 시간 후에 사라져버리는 거야. 세상에 남는 두린의 기록은 몬드 설산에 떨어진 그 악룡의 것뿐이었지.
그걸 어떻게 발견했어?
그러고 보니 모자가 시뮬랑카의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는지 그걸로 여행기를 쓰려고 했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넌 이 세계 지맥에 영향을 받지 않는 인물이니 이게 무슨 뜻인지 알 테지. 나와는 달라. 이건 이 세계가 먼저 녀석의 존재를 거부한 거야. 처음엔 일부 기록만 사라지는 정도였지만 지금은 녀석과 안면이 있는 사람들까지 영향을 받고 있어. 이대로 두면 온 세상이 녀석을 잊을지도 몰라.
온 세상이? 그럼 몬드의 친구들이랑 모자도... 저번에 뭘 그렇게 걱정하나 했더니 이거였구나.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지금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나 생각해. 그 마녀가 자기 아이를 걱정해서 이런 책까지 준비했으니 이 안에 원하는 답이 있지 않겠어?
우리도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그러려면 먼저 다음 장의 기억을 찾아야 해.
음, 잠깐 보여줘봐. 이 책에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궁금할 뿐이야. 어차피 지금 하려던 일에 절차 문제가 생기기도 했고.
얼마든지 봐.
어?
이번 기억은 너한테 있었구나.
꼬마용과 남색방랑 고양이는 금방 친구가 됐다. 둘 사이에 공통점이 많았기 때문이었다. 방랑 고양이의 초대를 받은 꼬마용은 성을 떠나 바깥 세상을 여행했다. 꼬마용은 바깥 세상이 아주 마음에 들었다. 그는 더 많은 친구를 사귀어 용으로서 겪은 이야기를 들려주려 했다. 방랑 고양이도 이야기를 무척 마음에 들어하며 이 이야기를 기록하려 했다. 하지만 아무리 써내려가도 이야기는 악룡의 것으로 변해버릴 뿐이었다.
여기가 이번 장의 세계인가? 거대한 나무 위인 것 같네.
이번 장은 내가 티바트에 처음 왔을 때의 이야기 같아. 그래서 이번 장을 시작하는 기억이 모자였나 봐. 이때의 기억은 거의 다 모자와 관련이 있으니까.
하! 근데 난 왜 이딴 모습이 된 거지?
모자 너도 이 이야기의 캐릭터가 된 게 아닐까?
네 머릿속엔 내 이미지가 고양이라고?
기분 나빠할 거 없어. 이 이야기에서 다른 친구들의 모습은 너만큼 특별하지 않았거든.
모자랑 지낸 시간이 더 길어서 더 구체적인 이미지를 갖게 된 건가?
구체적인 이미지? 하지만 넌 그대로잖아.
그럼 여행자가 남긴 이미지가 더 선명하다는 거지.
장난해?
다들 안녕? 오늘의 모험을 시작할 시간이지. 이야기 속 두린이야.
응? 이 이야기에서 너는 널 연기할 필요가 없나 보지? 아니면 너희 둘은 이 이야기에서 더 특별한 역할을 맡고 있나?
방랑고양이야, 우리 오늘은 어디 갈까?
예전처럼 내 뒤나 바짝 따라와.
응, 나 말 걸어도 돼?
그러든지.
너희가 처음 같이 다닐 때도 이런 식이었어?
비슷해.
그래서 이 세계를 떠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게. 이번 장에서는 뭘 해야 하려나. 지금까지의 경험대로면 내레이션이 힌트를 줄 거야.
이야기의 덩굴이 모여 하늘까지 뻗은 나무로 자라났으나 이야기가 없는 꼬마용은 가지 사이를 방황할 뿐이었다. 꼬마용은 이곳을 떠나 자기 자리를 찾아야 했다. 걸음을 멈추면 모두에게 잊히고 말 테니.
여길 떠나라고요? 하지만 어디로 가죠?
꼬마용은 길을 잃었다. 미지의 길은 덩굴처럼 갈라지고 뻗어나가 안개 깊은 곳으로 이어졌다. 하지만 다행히도 앞에는 예언가가 기다리고 있었다. 이 앞길이 어디로 향할지 그녀는 알지도 모른다.
길 잃은 어린 용이로구나.
네, 저랑 친구들은 길을 잃었어요.
꼬마용은 예언가를 마주쳤으나 이는 우연이 아니었다. 예언을 관장하는 마녀가 약속한 선물을 주기 위해 찾아왔던 것이다.
예언의 마녀! 생각났어! 모나의 스승 맞지? 모나가 할망구라고 부르는 사람 말이야.
나는 예언의 마녀이자 선지자다. 어찌 그리 무례하게 구느냐?
으아, 아, 미안.
길 잃은 용이여, 과거 약속한 선물을 주도록 하마. 이것은 예언이다.
예언이요?
나 예언하니 성 밖의 용은 결국 부활할 것이다. 이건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
바람이 예언을 실어가며 꼬마용에게 가야 할 방향을 가리켜 주었다.
그러고 보니 몬드의 그 연금술사는 이 예언을 알게 된 뒤 너랑 같이 그 악룡의 위험을 제거하기로 했었지. 근데 그게 네가 잊혀진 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 존경하는 예언의 마녀님, 하나만 더 물어봐도 될까?
신비롭고 우아한 예언의 마녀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생각은 이미 별들 사이로 돌아간 뒤였다.
으, 이 타이밍에. 예언의 마녀는 엄마의 친구니까 이 예언이 분명 우리한테 도움이 될 거야.
한번 해보는 수밖에. 하지만 원하는 게 여기서 나가는 거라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여러 개야. 어디로 갈 거지?
일단 주변을 살펴보자.
신비롭고 우아한 예언의 마녀는 더 이상 대... 바람이 계속 불어왔으나 꼬마용은 아직 바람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지 않았다. 그 길은 안개에 쌓여서 어디로 향하는지 잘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길로 가면 원래 계획대로 몬드에 갈 수 있을 거야. 지금으로선 이게 제일 안정적인 선택 아닐까? 앞으로 벌어질 일도 어차피 다 알잖아.
그래, 이 녀석은 악령의 부활을 막고 새로운 몸을 얻어서 많은 친구를 사귀었지. 하지만 결국 그 친구들은 전부 녀석을 잊어버렸어.
아, 모자, 너는 기억하고 있잖아.
내 말은 이 선택이 네가 세계에서 잊혀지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건
반대하는 건 아니야. 이 선택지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나 궁금할 뿐이지.
좀 생각해 볼게. 아? 역시 난 네가 거기로 갔으면 좋겠어. 그곳에서 넌 아주 위대한 일을 해낼 거고 새 친구도 많이 사귀게 될 거야.
정말? 그럼 어서 가자.
이야기를 남길 수 없는 꼬마용은 길을 잃었으나 다행히 한 예언가가 그를 인도할 예언을 남겼다. 바람이 예언을 실어가며 꼬마용에게 가야 할 방향을 가리켜 주었다. 꼬마용은 바람의 인도를 받아 그곳에서 벗어났다. 예언가는 꼬마용의 선택을 확인하고 비밀 하나를 선물로 더 남겼다.
네가 결정을 내렸으니 나도 약속대로 운명의 장난을 말해주마. 아주 오래전 높은 하늘의 신이 성밖 세계에 이야기라는 이름의 마법을 부여했다. 그 마법은 대단히 강력하여 사람들의 만남과 인연을 지배했으니 흔들거나 바꾸기가 거의 불가능했지. 모든 사람은 저마다 단 하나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으며 그 결말은 이미 높은 하늘에 쓰여 있어. 너의 이야기와 악령의 이야기는 한 가지 이야기의 두 가지 분기지. 이야기의 마법은 이를 용납하지 않아. 너는 성 밖에 너의 이야기를 남길 수 없다. 그 자리에는 이미 악령의 이야기가 쓰여 있으니.
마지막 그 비밀은...
그런 건가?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데?
너희도 알겠지만 시뮬랑카의 두린과 티바트의 두린은 특수한 관계야. 둘의 운명은 서로가 서로를 투영하지. 두 세계에 떨어져 있을 때는 서로 영향을 주긴 해도 각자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운명이었지만 시뮬랑카의 두린이 티바트에 온 지금은 사정이 달라. 두린의 운명이 이미 존재하는 이곳에서 또 다른 두린의 운명은 어디에 놓여야 할까? 이 세계의 규칙은 이런 상황을 용납하지 않아. 빌리지 않은 책을 반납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야.
그럼 두리는 어떡해?
그 마녀들은 꽤나 대담한 해결책을 세운 것 같더군. 책을 반납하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리즈의 오 권은 반출된 적이 없어요.
그럼 이걸 육 권이라고 쳐. 이 시리즈의 작가가 육 권을 출간할 계획이라고 하지 않았던가?
어, 실제로 장서 목록에 육 권 자리가 남겨져 있긴 하네요. 반납이 아니라 입고라는 건가요?
그렇게 생각해. 지금부터 이 시리즈는 내가 쓰도록 하지.
당신...
또 무슨 이상한 짓 하는 건 아니지?
절차 문제로 막혔던 일을 처리한 것뿐이야. 너희는 이제 그 연금술사를 만나러 갈 거지? 문제의 답이 그 녀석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응, 알베도한테 확인받을 일이 많거든. 근데 진단장이 알베도가 돌아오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했어.
출발할 때 나 불러.
모자.
나보고 이 이야기의 캐릭터라며? 그 역할을 수행하려는 것뿐이야. 뭘 그렇게 놀라?
놀란 건 아니야. 단지 원래는 돕고 싶어도 뭔가 망설였던 것 같아서.
네가 이 세계에서 잊혀져가는 걸 깨달았을 때 난 네가 나와 너무 오래 붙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했어. 그 연결고리를 끊어내야 한다고 생각했지.
왜 그런 생각을 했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이 책에서 얻은 답을 보면 내 생각이 과했던 것 같고. 그래, 녀석이 이 세계의 짐에게 거부당하는 지금 이 세계에 남은 유일한 연결고리는 녀석을 기억하는 사람들 뿐이야. 이 마지막 연결고리까지 끊어지면 주인을 잃은 몸이 얼마나 큰 재앙을 초래할지는 가히 상상할 수 없지. 나도 그 연결고리 중 하나고 말이야. 내가 녀석의 운명을 바꿀 열쇠가 될 줄은 몰랐군.
음, 모자가 그렇게 말한다면 더 묻지 않을게. 어차피 모자는 인간 중에서도 제일 특이한 타입이니까.
하?
이런 타입은 간단한 질문을 던져도 늘 복잡하게 대답해. 질문이 간단할수록 더 그러더라. 모자 너도 그런 타입이야.
됐어, 도와준다고 했잖아. 더 이상 쓸데없는 말 하지 마.
나도 책이나 한 권 빌려봐야 하나?